아니라 각종 특혜와 관련한 의혹의 중심에 있는 것이죠. 이 김영재 의원을 컨설팅해 주라는 청와대 요청에 어렵다는 답을 했다가 세무사처럼 물론 국정원 사찰까지 당했던 것이 있습니다. 대원 어드바이저리의 이현주 대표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이현주입니다.
네. 라디오 인터뷰는 처음 하시죠?
아, 네, 라디오는 처음입니다.
네. 지금 중동에 계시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우선
아, 예, 아닙니다. 네.
대원 어드바이저리와 DW 커리어의 대표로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소개 좀 해주십시오. 어떤 곳인지.
네, 대원 어드바이저리는 이제 중동에서 미국, 영국계 기관들과 경쟁하면서 HR 서비스를 수출하고 있는 작은 회사고요. 주로 이제 20, 30대 청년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DW 커리어 회사는 한국의 경력직 엔지니어나 의료진, 그리고 연구원 같은 전문직들을 이제 중동의 정규직으로 취업을 지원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 한 50여 명 정도의 한국 전문 인력들이 중동 취업에 성공적으로 이제 진입을 하셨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 좀 일자리를 중동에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휴먼 리소스 인력의 중동 진출을 전문으로 하시는군요.
네네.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사건 이야기를 해볼게요. 김영재 의원의 부인 회사죠. YJ콥스.
네.
이곳을 중동에 진출시켜라. 이렇게 청와대 연락이 가면서 이 일이 시작된 건데 사건이. 언제 누가 어떤 내용으로 연락이 간 겁니까?
네. 저는 이제 2014년 2월 26일에 갑자기 이제 조원동 당시 전 청와대 경제수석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내용은 김영재 성형외과라는 곳이 있는데 성형 리프팅실의 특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UAE를 진출하려고 하는데 이 리프팅실에 대해서 UAE 사람들이 관심을 보일지, 사업성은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만나보고 검토해보고 의견을 달라 이런 내용이었고요. 저는 이제 바로 다음 날 김영재 측 면담을 갔습니다.
사업 타당성 검토를 해달라 이런 얘기네요. 한마디로.
네네.
조원동 수석과는 어떤 관계가 있어서 그런 전화를 대표님한테 한 건가요?
아, 네. 제가 이전에 근무하던 직장인 기획재정부의 이제 상사이셨기 때문에 제가 오랫동안 알던 분이었고요.
아하.
그리고 이제 제가 중동 사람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것을 이제 조수석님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하.
그 전화를 받았을 때 이제 생각했던 거는 조원동 수석님이 어떤 개인적인 이런 부탁을 하실 분이 아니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고, 아, 이게 윗선의 지시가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저는 좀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고요. 그래서 청와대 경제수석 위에는 비서실장하고 대통령밖에 없는데 이게 그럼 누구 지시일까 이렇게 좀 의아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의아하다고 생각하시면서도 이제 그런 연락이 왔으니까 경제수석은 사실 굉장히 높은 자리죠. 네.
네.
공직사회에서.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가셨는데 그 업체 YJ콥스 김영재 의원 부인 회사 가봤더니 어떤 곳이던가요? 처음 느낌이 어땠습니까?
예, 제가 이제 가서 그 조원동 경제수석의 소개로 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인사를 했는데 김영재 의원 측의 반응이 굉장히 좀 의외였습니다.
네. 어떻게요?
그래서 대부분 그 누구의 소개를 받고 인사를 하게 되면 뭐 제가 평소에 잘 아는 분이세요라든가 뭐 최근에 어디서 제가 뭐 뵀어요, 뭐 식사를 했어요라든가 이제 본인과 어떤 친분이 있는지를 대부분 좀 얘기를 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 소개한 분을 직접 모른다면 뭐 아니면 다른 수석이나 뭐 비서관 행정관 누구를 안다 이런 식의 이제 얘기를 기대를 했는데요.
당연히.
네네. 김영재 측의 반응이 뭐 조원동? 조원동이 누구지? 뭐 경제수석? 뭐 그런 게 뭐야? 이런 분위기였어요.
아, 경제수석도 뭔지 모르고, 조원동 수석도 누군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제 경제수석이 굉장히 높다 뭐 이런 생각도 별로 안 하는 것 같았고요.
고위직 인사라는 것도 모르고, 예.
네, 그래서 이제 네네. 그래서 사실 강남에 이제 성형외과가 뭐 수백 개 있고 그 의사 한 명이 운영하는 규모라면은 강남에서도 굉장히 작은 규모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청와대 지금 현직 경제수석이 이 미팅을 잡아줬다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전혀 고마워하는 그런 기색이 없었고요. 굉장히 좀 갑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어서 굉장히 좀 규모에 비해서 왜 이렇게 갑스럽지? 이렇게 뭔가 좀 예사롭지 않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첫 만남에서부터 굉장히 이상했군요.
네네.
규모도 굉장히 작은 곳인데도 경제수석이 가라고 해서 왔는데, 뭐 그거 대단한 일이냐 이렇게 여겼다. 그런 인상을 받았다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굉장히 이상한 케이스 맞겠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준비가 돼 있던가요? 잘?
그 성형과 안티에이징 같은 것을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원스톱으로 제공할 수 있는 큰 규모의 어떤 체인 형식으로 중동을 진출하고 싶다. 하지만 이제 구체적인 컨디션은 생각해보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때 이제 이렇게 미팅하면서 제시했던 자료들은 거의 그 임상실험하는 자료들이었습니다.
그 1인 의원이 중동에 진출을 처음 해가지고 뭐 성형 안티에이징 복합센터 체인을 만든다. 이런 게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대부분은 사실은 그 반대의 상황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미 이제 큰 규모의 체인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업체라 하더라도 이렇게 잘 모르는 이제 중동에 진출할 때는 처음에는 소규모로 진출을 하고 이제 현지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이제 확장을 해나가는 게 보통인데요. 그 김영재 의원 측은 그 반대의 상황이었어요. 국내에서도 경험이 없는 그런 성형 안티에이징 복합 센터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고, 그것을 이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중동에서 실현시키겠다, 이런 이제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계획이 없는 거네요. 한마디로 말하면.
<laughs>
구체적인 계획도 없는데 청와대에서 가보라고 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제가 한번 파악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2014년 2월 26일에 연락을 받으셨고, 그 다음날 27일에 가셨는데, 당시 2월 달에 UAE에서, 왕세제, 아부다비 왕세제가 대통령을 방문했다. 이런 기사가 있었거든요. 혹시 이것과 관련이 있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이제 조수석님한테 듣기로도 그 조수석님이 전화하시기 바로 전날 2014년 2월 25일에 박근혜 대통령과 아부다비 모하메드 왕세자 간에 이제 비공개 면담이 있었다고 들었고요.
예. 예. 예, 예. 바로 전날이네요.
네네. 그리고 이제 모하메드 왕세자는 이제 차기 그 UAE 국왕이 되실 분이시고, 이분의 그 오른팔인 이제 칼둔 무바락 이분은 이제 무바달라 국부펀드의 그룹 CEO이기도 하면서 그 UAE 이제 원자력 공사의 회장이고 또 동시에 맨체스터 구단주를 겸직하고 있는 정말 그 아부다비 핵심 인사입니다.
아, 그분이군요. 맨체스터 구단주. 이분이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원전 계약 맺었던 그분 아닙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이날 이제 방문을 하고 UAE 측에서는 한국과 이제 정부 간 협력 채널을 이제 핫라인을 만들어서 그 UAE 측에서는 칼둔을 정하겠다. 한국에서도 이제 핫라인의 창구를 정해달라라는 이제 그런 요청을 했다고 들었고요.
경제협력 채널에 상대방을 정해라. 그런데 그 조원동 수석이 제가 기사에서 읽었습니다만 그 김기춘 비서실장이 본인에게 한 라인을 하라고 했다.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공식 면담 이후에 김기춘 비서실장이 그 조원동 수석한테 UAE와의 협력을 위한 그 한국 측 핫라인이 되라 이런 지시를 해서 이제 조수석님도 뭐 알겠다 이렇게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UAE의 아부다비 왕세제를 면담하고 바로 김기춘 비서실장이 조원동 수석을 UAE와의 한 라인이 되라라고 지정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정호성 비서관이 최근에 언론을 통해서도 인정했는데 정호성 비서관이 김영재 의원을 UAE에 진출시켜라.
네.
이런 요청이 만난 다음 날 조원동 수석한테 가고 그다음 조원동 수석이 바로 전화를 대표님한테 하고 대표님 바로 다음 날. 그러니까 하루 사이에 모든 일이 하루하루 상간에 모든 일이 벌어졌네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그 공식 면담이 25일, 그리고 그 핫라인 지정과 정호성 비서관의 김영재 지원 요청이 뭐 그 25일과 26일 사이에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제가 26일 날 전화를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27일은 제가 실제 이제 김영재 측과 면담을 진행을 했으니까 뭐 엄청난 스피드로 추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최근 언론 보도로는 그 정호성 비서관은 또 이 지시를 대통령으로부터 받았다라고 언론이 보도됐는데 그러면은 이건 이제 물론 그때는 그 사실을 모르셨겠지만 청와대 핵심 실세들이 직접 요청한 거란 말이죠.
네.
이 회사를 중동에 진출시키라고.
네.
근데 왜 의견은 어렵다, 부정적이다 이렇게 내신 겁니까?
네, 그때 저희가 이제 세 가지 요건을 가지고 이제 이 진출이 가능한지를 검토를 했었고요.
예.
그 UAE 같은 산유국들은 이제 미국이나 영국의 그 최대 규모의 컨설팅 회사나 법률 회사로부터 이제 자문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 세계에서 최고의 전문가들한테 이미 서비스를 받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웬만한 기술이나 기업을 소개한다 그래서 이렇게 별로 관심을 보이진 않고요. 항상 물어보는 게 이제 미국이나 유럽 시장에서 이미 진출한 경력이 있는지 이런 것을 이제 물어봅니다.
검증됐나 이거 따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김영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유럽에 진출한 사례가 없으니까 어차피 별 관심을 보이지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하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동은 이제 오일머니가 많아서 대부분 분들이 뭐 특허 기술 하나 이렇게 좀 보여주면 바로 중동에서 좀 투자가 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하시는데요.
어허, 예. 회사는 이렇게
현실은 한국에서 투자를 받는 것보다 한 10배 정도 더 어렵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파트너십이나 이런 데 필요한 시간도 최소한 3년에서 5년 정도의 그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곳입니다.
근데 김영재 의원에 가서 중동 진출을 하겠다는 의지가 그렇게 강한지 체크해봤더니 사실은 큰 관심이 없어 보이더라.
크게 뭐 별로 생각해보지 않은 듯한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예, 또 이제 그 뭔가 외국 파트너랑 이제 협상을 시작하거나 그런다면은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이제 영문으로 된 팜플렛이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제 영문으로 된 팜플렛이 한 장도 없었고, 뭐 영어가 되는 인력도 자체적으로 한 명도 없었고요.
당연하겠죠.
그래서 예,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그 중동을 이제 진출해 보겠다는 어떤 의지나 일단 준비 이런 것들이 전혀 되어 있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세 가지 요건에 이제 이렇게 검토를 해봤을 때 이제 부적격하다라는 판단이 내려져서 저희가 이제 김영재 의원의 중동 진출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견을 이제 냈었고요. 또 뭐 만약에 다시 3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런 요청을 받는다고 해도 아마 저는 같은 의견을 낼 것 같습니다.
굉장히 상식적인 판단 같은데, 그래서 이러이러한 이유로 부정적이다 했더니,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부터는 언론에 보도된 건데, 사정기관으로부터 온갖 세무조사, 국정원, 이런 시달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세무조사부터 받으신 것 같던데, 어떻게 당하신 거예요?
네, 그 세무조사는 2015년 4월에 이제 그 사전 통지가 없이 그 압수세무조사 형태로 이제 갑자기 나왔고요.
예. 압수, 예.
같은 날, 예, 저와 이제 저희 부친, 조부 이렇게 3대 회사를 동시에 진행을 했어요.
예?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작은 회사인데도, 네,
잠깐만요. 대표님만 한 게 아니고, 대표님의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를 다 한 거예요? 한꺼번에?
네, 동시에 같이 했습니다.
각각 다른 업체인데?
그래서 상당히 좀, 네네, 맞습니다. 예.
<laughs> 들어본 적이 없는, 예.
좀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laughs> 예, 그리고 이 작은 업체인데도 이제 관할 뭐 세무서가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서울지방국세청이 이제 직접 나왔고요.
그렇죠. 국세청이 직접 나왔고.
그리고 또, 예, 조사기관도 막 연장해 가면서 그래서 대원 어드바이저리 같은 경우는 이제 10월이 돼서야 세무조사가 끝났어요.
몇 개월을 했습니까? 6개월간이요?
네네, 뭐 이제 중간에 뭐 해외도 조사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10월까지 갔고 결국에 이제 추징금은 0원이 나왔거든요.
아무 문제 없다는 얘기죠. 예.
네, 맞습니다. 네.
허허. 자, 그러면 국정원으로부터는 어떤 일을 당하셨어요?
그 부정적인 이제 의견을 내고 나서 2014년 한 10월경부터 그 국정원 직원들이 저희 가족 그리고 이전 직장 상사 또 심지어는 해외 대사관에서도 이제 저에 대해서 탐문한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또 어떤 국정원 직원은 뭐 저를 직접 찾아와서도 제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를 또 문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생각이 저희 같은 그 작은 민간 회사인데 국정원이 왜 이렇게 민간인한테 관심을 갖고 국내와 해외에서까지 탐문을 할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해가 안 가죠. 지금도 이해가 안 갑니다. 네, 그런데요.
<laughs> 그리고 이제 국정원 사찰이 한 5개월 정도 지나고 있는 시점이 이제 2015년 3월인데 이제 그때 또 안종범 당시 경제수석과 이제 조윤선 당시 정무수석이 그 제가 뭐 VIP의 중동 사업을 방해하는 불법 브로커다, 뭐 나쁜 사람이다, 그래서 VIP가 노하셨다, 뭐 이런 또 모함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그 다음 달인 이제 15년 4월부터 세무조사가 시작이 됐었고, 세무조사에서 이제 무혐의가 나왔는데, 그래서 저는 그때 생각이 이제 국정원이 뭐 저를 한 6개월 조사하고 국세청도 6개월 정도 조사를 해서 무혐의가 나왔으면 제가 그 뭐 위법한 일을 하지 않는다는 좀 결백이 증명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했었거든요.
이제 끝났구나 싶었는데.
그런데 네네, 끝났구나 싶었죠.
예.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제 가족들에 대한 어떤 감사원의 표적 감사라던가 인사보복 이런 것들이 2016년 10월까지도 계속 진행이 됐습니다.
가족들에 대한 감사원의 표적 감사라면 가족분들이 공직에 계신가 봅니다. 공무원.
네네, 맞습니다.
아하.
네네.
그러니까 3대 회사를 다 털고 그리고 가족 중에 공직에 있는 분들도 다 털고.
네네, 맞습니다.
이야, 이게 아니 그 1인 의원을 중동 진출을 이러이러저러한 합리적인 이유로 어렵다고 부정적인 의견을 냈다는 것만으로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듣고 보니 더더욱 이해가 안 가는데요. 신문 기사로 간단히 접했을 때도 이해가 안 갔지만.
<laughs> 네, 이제 비선 실세 그 단골 성형외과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의견을 냈다는 이유로 그 김영재 측이 이제 그 이언주가 특허를 갈취하려고 한다 이런 모함을 그 부속실 정호성 비서관한테 했다고 들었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이제 예, 그걸로 인해서 청와대의 어떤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블랙리스트. 특검이 이제 문학계 이외에도 블랙리스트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런 종류의 블랙리스트를 의미하시는 건가요?
네. 제가 이제 지난 3년간 <laughs> 직접 경험을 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요.
예.
블랙리스트는 문화계 이외에 여러 분야에 존재한다는 그런 얘기들이 저는 굉장히 공감이 되고요. 그동안 이제 가족들이 받은 어떤 뭐 인사보복, 뭐 감사원의 표적 감사, 뭐 사찰, 세무조사, 이렇게 많은 부서들이 관여되는 걸 보면 이제 제가 김영재를 지원하지 않은 것 때문에 이제 청와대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었고 또 그 청와대 핵심 수석들이 직접 모함도 하고 또 여러 정부기관들이 저와 이제 저희 가족들을 모두 보복하기 위해서 이제 동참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되는 거는 문화계가 아닌 다른 블랙리스트가 분명히 존재하고 저도 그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던 사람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 블랙리스트가 청와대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정부기관에 공유되고 있었고 또 이 보복도 굉장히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면서 진행이 된 것 같다. 그런 의혹이 듭니다.
그래서 특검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군요. 실제 겪으신 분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고 이런 사례가 또 있겠죠 아마도.
네.
근데 제가 이제 얘기를 쭉 듣고 종합을 해보자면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수석들이 VIP 중동 사업을 방해하는 불법 브로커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고 했는데 김영재 의원은 이제 개인 의원에 불과하단 말이죠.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이 뭐냐면 김영재 의원 당사자는 그쪽은 경제수석이 누군지도 모르고 중동에 가본 적도 없고 진출 의지도 그다지고 영세해서 준비도 안 돼 있고 그런데 계획은 성형 체인을 대규모로 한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앞뒤가 안 맞는 계획이고,
네.
그리고 대표님이 당한 일도 그렇고 이게 이제 그냥 김영재 의원이 참 친해서 그랬다 이러기에는 일이 너무 크고 너무 나간 건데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 이때까지는 다른 그 사건들과 연관지어 생각해 보자면 이게 최순실 씨의 이권이 뒤에 직접 관련돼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김영재 의원 간판이 앞에 있지만 아주 작은 중소기업이라고 불리는 뒤에서는 실제로 철저히 최순실 씨의 비즈니스가 아니었을까 이런 의혹이 있는 건데 최근에 보면은 김영재 의원 시술을 시키려고 중국 VIP 일정을 바꿨다, 끼워넣기로 했다 이런 보도도 있었단 말이죠.
네. 네, 네.
이런 대목에 대해서 물론 뭐 이것까지는 직접 언급하시기 곤란한 부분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런 부분, 이런 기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중국 VIP 일정을 끼워넣었다, 뭐 이런 거.
네. 그 중국 기사를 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그 UAE 건하고 그 둘 사이에 공통점이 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UAE는 이제 국가 간의 어떤 정부의 공식 협력 채널이었던 거고, 이제 중국은 그 고위직 민간 외교 채널이었는데, 이 두 개의 채널이 둘 다 이제 비선의 비즈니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활용되려고 했었다는 점하고, 또 이제 정부의 어떤 기밀 사안들이 그 비선들에게 굉장히 신속하게 전달이 되고 있었고, 그 청와대 주도로 특정한 비선 비즈니스를 지원하려고 굉장히 무리를 하고 있었다는 그런 점들이 상당히 UAE하고 중국 건에 대해서 좀 유사점이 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요. 이 비선이면 결국 이제 최순실 씨인데, 이 최순실 씨의 비즈니스를 중소기업이라고 대통령이 항상 표현을 해요. 보면, 프랑스 순방 때도 보면 최순실 씨 소유의 플레이그라운드, 그리고, 김영재 부인의 화장품 회사, 이런 부스만 가서 중소기업이라고 한단 말이죠. 이런 공통점을 뭐 발견하셨죠, 대표님도.
네네네.
김영재 비즈니스가 아니라 비선의 비즈니스가 아닌가 이런 의혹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특검에서 수사할 대상이라고 보는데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가족 대부분이 공직에 있고 그리고 아버지, 할아버지 다 이런 일로 고통을 당하셨는데 이 언론에 제보해야 되겠다고 결심하신 이유가 뭔가요? 여전히 공직에 계실 텐데.
네, 그래서 가족들이 사실 그 현직 공무원들이라서 제가 언론에 나가는 게 좀 쉽지는 않은 일이었지만요. 제가 이제 지난 3년간 겪은 일이 그 대한민국 국민 누구한테라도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날 수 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이 비선의 비즈니스를 적극 지원하지 않은 경우에 이제 국가의 사정기관들이 동원돼서 무차별적인 보복을 하는데 그 어느 누구라도 이런 보복을 피해갈 수가 없다는 그 사실이 저는 굉장히 좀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언론에 나가기 전에 이제 저희 직원들하고 한 얘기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조용히 있으면 조금 더 무난하고 편하게 갈 수는 있겠지만, 혹시 우리 다음 세대 이런 비슷한 일이 생겼을 때 우리처럼 똑같은 다른 피해자들이 또 생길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좀 밝히면 지금 당장은 추가적인 보복이나 불이익을 또 받고 더 힘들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걸 이겨내야 우리가 좀 더 나은 그런 투명한 나라를 우리 자녀들한테 물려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그 제보를 결심하게 됐고요. 제가 이제 그 2016년 11월 8일에 JTBC에 처음 이제 인터뷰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비선 의료의 핵심인 김영재 의원의 존재가 이제 드러났고, 그리고 이제 국정농단이 문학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사실이 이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대원 어드바이저리의 이현주 대표였습니다.